고민중개 시작! 아, 가족 여러분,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는 말 믿으십니까? 한 사람의 진심을 겨우 900만 원과 맞바꾼 안타까운 제보가 들어왔는데요.
자기야, 비행기 탑승했어.
开通所有话题解除。
한국 가면 다시 연락할게.
한 여성이 한국 도착을 알립니다. 잠시 후 또 다시 사진을 올리는 여성, 남자친구에게 줄 명품 시계인데요. 자, 세관 검사에 걸려서 못 나가고 있다면서 동영상 인증까지 보냈어요. 그리고 300만 원을 이체한 내역을 보낸 남자친구. 곧이어 자기야 나왔어, 나 나왔어, 동생 집에 가서 톡할게 내 사랑 이라면서 남자친구 덕에 세관을 잘 통과했다는 저런 확인 문자를 보낸 겁니다. 자, 여기서 끝났으면 해피엔딩. 스멀스멀 찾아오는 먹구름의 기운, 이어진 두 사람의 카톡 대화 함께 보시죠. 카지노에서 도박하고 놀았다고 하는데 보이스피싱은 뭐야? 아, 계좌가 그렇잖아. 도박에 연루된 계좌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, 안 그래? 아, 여튼 난 자세한 건 모르겠고 은행에서 이거 보이스피싱 연루 계좌라고 뜨니까 라는 대화 내용인데요. 자, 좀 전에 달달했던 이 카톡과는 다른 뭔가 좀 흉흉하기 그지없는 대화. 이거 어찌된 일일까요? 자, 조금 전 상황으로 백도를 해보면요. 한국에 도착한 여자친구가 계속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돈을 요구했다는 겁니다.
자기야, 관세청에 걸렸어. 내가 자기 시계랑 달러, 3만 달러에 이민표 만 얼마 갖고 왔는데 이걸 다시금 때리네. 이거 봐. 미치겠다.
그런데 여자친구가 돈을 보내달라고 한 계좌가 보이스피싱 연루 계좌라고 뜬 거예요. 자, 그래서 남자친구 이 제보자님이 여자친구인 박미자, 아니 이 사기범한테 카톡을 보낸 건데 저런 대답이 온 겁니다. 자, 천만다행, 천만다행, 조상이 도왔어. 다행히 더 입금은 안 하셨다고 하는데, 아, 이미 뜯긴 돈 큰 거 9장 900만 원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카톡 대화 단면만 보면 아, 이걸 왜 당하냐 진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이 사기범이 입국했다고 하기 전에 무려 2달 동안이나 보이스톡, 페이스톡 하면서 연애를 했다는 겁니다. 이 박미자, 박미자, 이름 미자야, 너 미자, 너 왜 이렇게 세상을 사니? 응? 그 정성으로 다른 일을 좀 해라. 응? 자, 물론 이 박미자, 이 본명도 아니겠지만 우리 가족 여러분들, 이런 놈의 새끼들, 이 사기범들, 이거 어떻게 처단하면 좋겠습니까? 집단 지성의 힘, 댓글 고고!